원장님.
사장님, 내가 오늘 그 뭐야 R1을 3명을 시술을 했거든요.
네. 어. 세 명을.
와, 씨, 대박.
뭐가 대박이야?
파마, 아니, 옆에가 거의 진짜 막 염색 앞머리만 손님들이 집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럼 막 짜글짜글해.
네네. 네.
파마가 안 나와. 파마약 묻히면은 진짜 녹겠어.
네.
그 머리를 했는데, 와, 완전 탱글탱글.
그치, 그치. 내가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원장님?
<laughs>
경찰에 신고할 거야. 나를 그렇게 못 믿어, 이제.
아니, 그리고 볼륨 매직을 했는데, 와, 볼륨 매직도 엄청 탱글탱글하게 나오는 거야.
나는 교주야, 이제. 어? 어. 이제 나는 교주라고, 이제. 내가 똥을 금이라 그러면 황금으로 아셔야 돼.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아, 또.
클리닉은 일단 내 머리에 했어요.
네네.
일단 내일 감아보고, 일단 좀 지켜,
네. 오늘 해본 결과는 어때요?
뭘요? 손님?
원장님 머리 해본 거 결과.
아, 제 머리?
네.
아니, 지금은 이렇게 좋죠.
좋지. 네, 내일 감고 나면은 더 좋지.
일단, 그러니까 일단 감아봐야지.
네, 그렇게 될지어다.
아니, <laughs>
<laughs> 원장님, 제가 왜 그렇게 얘기했냐면은 이거 엄청 많이 테스트하고 그다음에 원장님들이 많이 시술했어요.
음, 음.
근데 원장님 놀라지 않았어요, 사실은?
진짜 쥐똥만큼 들어가더라고.
그쵸?
어. <laughs>
좀 듬뿍듬뿍 좀 써요. 약장사도 먹고 살게. 예.
아, 아, 못 찍었어요.
사진 찍어놨어요, 안 찍어놨어요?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꼭 이쁜 여자들은 이렇게 사진도 안 찍더라.
아니, 오늘 너무 바빠가지고 진짜 사진 찍을 틈이 없었어.
<laughs> 진짜 아깝죠, 원장님. 근데 사진 찍어놔서 누구한테 보여줘야지.
내, 내가 다음에는 사진 꼭 찍어볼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원장님 오늘 통화한 거 나는 저기 유튜브에다 올릴 거야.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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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왜냐면은 진짜로 이게 좋은데 원장님들이 하도 많이 당해서 그런지 어쩐지 안 믿어.
아니, 저도 막 다른 재료상에서 좋다는 클리닉 다 가져오거든요.
그래.
근데,
그러니까.
진짜, 진짜 대박이래. 그래서, 그럼 일단 가져와 봐요.
예.
써보면은 아닌 거예요.
근데 제가 갖다 준 건 대박이에요, 대박 아니에요?
대박이에요.
그쵸?
<laughs> 아니, 사장님은 항상 좋은 제품 갖다 주니까.
믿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믿고 쓰죠.
아니, 원장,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요걸 잘 써서 원장님이 수입원 매출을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해.
음, 음. 아우, 그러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약액도 쥐똥만큼 쓰고 그다음에 써보고 효과도 좋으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어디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
와, 대박이었어.
이제 원장님 요거 해가지고 한 달에 기본으로 요거 클리닉하고 요거 R1, R2, R3 전판까지 해가지고 기본으로 요 세 개 시리즈로 기본 매출 1,000만 원은 찍어야 돼.
음.
요것만 갖고. 아시겠죠?
아유, 가능할까 몰라요.
예, 그렇게 말하는 대로 될지어다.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내일 머리 감아보고 오늘 사진 하나 찍어 놓으시고 내일 머리 감고 나서 그냥 드라이로 말리고 사진 찍고 해가지고 저한테 카톡으로만 하나만 보내주세요.
네, 네, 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알겠어요.
이제 돈방석에 앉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